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싱어게인의 이제 후속 방송 유명 가수전이 배틀 어게인이란 이름으로 십오일부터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시즌 원에서 그냥 다른 가수들과 무대를 같이 했던 것과 달리 이번 배틀어게인 편은 어떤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방송 봐볼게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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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일단 주혁님은 굉장히 어울리게 잘 부르셨고, 음, 역시 본인의 색깔이 확실히 딱 있으니까 듣기 편한 점이 있고, 선미님도 어, 노래를, 선미님 노래를 이렇게 좀 집중해서 들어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굉장히 잘 부르셨고 재밌었어요. 근데 노래가, 음, 계속 이렇게 속삭이듯 반복되는 노래라, 음, 너무 길게 느껴졌고 약간 심심한 느낌? 그리고 이분들이 아예 뭐 지금 방송들을 많이 안 해보셨고, 여기 지금 싱어게인 참가자분들은. 근데 지금 또 이게 싱어게인을 하셨었지만 약간 더 이제 예능화된 방송을 일 화를 찍는 거라서 다들 긴장을 너무 많이 한 느낌이 <laughs> 다 전달돼서 그게 너무 이제 제가 보는 제가 너무 어색하네요. 지금 이주혁님 모든 제스처가 너무 긴장을 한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걸리면서 움직이듯 나와서 좀 어색한 느낌이었고, 그러니까 싱어게인의 스핀오프 방송이지만 목적은 약간 다르긴 하거든요. 이 방송의 목적은. 음, 굉장히 좋은 무대였어요. 근데 뭐 코멘트 할 필요 없이 그냥 좋은 무대였네요. 두 분 다 노래를 워낙 잘하시고 본인들한테 어울리는 노래를, 어, 되게 집중해서 부르셔서 그냥 노래 듣느라 집중할 수 있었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역시 이런 느린 노래, 어, 발라드 노래를 더 많이 좋아하시겠죠? 듣는 분들도. 네, 널 보내고 잘 들었고요. 이게 편곡이 진짜 윤도현님의 노래들이 편곡하기가 어려운 게 윤도현님 보컬색이 워낙 강하고 또 되게 잘 부르시니까요. 이 노래도 원래 조금 더 그 꾹꾹 눌러서 부르시는 스타일이어서 이것을 원래 김기태님이 그대로 불러도 어울리긴 한데 그대로 부르면은, 어, 원곡하고 너무 비교가 되니까 피아노 반주로 주로 간 다음에 조금 더 템포를 넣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편곡을 했어요. 그래서, 음, 원곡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원곡이 더 이제 어울리는 노래긴 하니까. 근데 이것을 이제 새롭게 하려고 그런 식으로 편곡 흐름을 갖고, 김기태님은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지금 감정을 넣어서 원곡은 그냥 담담하게 부르는 건데 감정 표현도 원래 김기태님 노래들 중에서도 조금 표현을 더 많이 넣는 부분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한숨 부를 때처럼 그런 느낌으로 가서 곡은 굉장히 많이 변했고, 그래서 많이 변화를 주려는데 초점을 넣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노래하기 전에 윤도현님이 뭐 아버님에게 드리는 스토리를 미리 좀 얘기를 하고 시작했으니까 조금 더 그걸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른 버전으로 어, 좋은 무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윤성님 보름달 무대를 했는데 노래 편곡이 저는 약간 애매하다고 생각해요. 완전히 스피드메탈 편곡이라기보다 원곡이 가진 리듬감 멜로디는 그냥 거의 그대로 살리면서 뒤 사운드만 메탈로 바꿨는데, 그게 저는 그냥 한 가지를 확실히 하는 게 나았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완성이 덜 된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그리고 리듬이 현장에서 이제 박자 인이어 체크가 잘 안 되셨는지 윤성님이 이 몸에 움직이시는 리듬과 노래 리듬감이 약간씩 안 맞아서 어? 뭔가 <laughs> 안 맞으시는데 하는데 노래할 때도 그래서 약간씩 약간씩 박자가 안 맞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서 현장에서 저렇게 때려박는 고음을 들으면 압도당하긴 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카메라로 영상으로 전달해서 듣는 것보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번 무대는 뭐 두 분 다 좋았는데 어, 기존에 이제 싱어게인 무대에서 봤던 것들 생각해보면은 어, 두 분 다 최선의 무대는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그런 뭐 분위기로 보면은 현장에서는 아마 이렇게 윤성님이 저렇게 소리를 지르시면 좀 유리하실 거예요. 저분들이 이것을 매번 뭐 일 화, 이 화, 삼 화 계속 와서 누르시는 게 아니라 딱 가서 한 번 들으시는 거잖아요. 윤성님처럼 이렇게 쏘아대는 보컬은 뭐 이제까지 문화생활을 많이 하셨던 분들도 현장에서 직접 듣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임팩트적으로는 어, 윤성님이 조금 낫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 무대 되게 좋은 무대였어요. 뭔가 진짜 뛰어난 무대 한 편을 본 느낌. 사실 이 신유미님 스타일이 제가 싱어게인 투에 나온 전 참가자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노래 부르는 방식이. 근데 이제 싱어게인 주 시청자분들은 어, 이게 뭔 무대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은. 어, 근데 기본적으로 노래 실력이 워낙 탄탄해서 어떤 무대를 해도 완성도 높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서 그것도 색깔도 지키면서 어, 그래서 되게 좋은 무대였어요.
아, 좋은 무대였어요. verse 원 일 절에서 소연님이 메인으로 부르는 부분도 어, 원곡 느낌을 살리려고 소연님이 조금 더 힘주고 불러서 되게 좋았고, 역시 이제 윤도현님이 부르기 시작하면서 어, 굉장히 좋았죠. 특히 뭐 이 곡이 가지고 있는 힘도 있고 노래를 두 분 다 워낙 잘하시고 톤도 어울리고 해서 아마 이거는 뭐 무난하게 이 팀이 이기겠죠. 네, 오늘 유명가수전 배틀어게인 다시 봤고요. 어떻게 보면 <laughs> 마지막 무대가 제일 좋았을 수도 있겠네요. 저 두 분이 워낙 다른 색깔이어서 듀엣을 하니까 잘 어울리네요. 이 싱어게인이 돌아보면은 음, 한동안 방송가들이 만드는 컨텐츠가 대부분 이제 십 대, 이십 대에 맞춰져 있었고, 그렇게 오랫동안 지나갔는데 이제 십 대, 이십 대들이 다 스트리밍, 뭐 유튜브 이런 데로 빠지고, 음, 시청률이 완전 떨어지니까 완전 오십 대를 공략해서 트롯 방송들이 열풍이었고, 그것들이 진짜 지금까지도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자랑하고 있죠. 근데 그것들도 너무 지속되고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오십 대 이상이 좋아하는 뭔가 가요로서 해보자 해서 싱어게인이 나와서 잘 됐고, 그렇게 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도 조금 더, 어, 다양한 사람들에게 알리고 시청률을 더 끌어올리려고 계속 도전하는 모습이에요. 싱어게인 원 때 유명가수전은 뭔가 어떻게 보면 그 방구석 일열처럼 이렇게 모여서 수다도 떨고 그렇게 공연도 하고 이런 그림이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완전 싱어게인 그 시즌을 봤던 분들만 봐야 좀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새로운 시청자들 유입이 좀 어렵고, 거기에다가 그렇게 이렇게 수다 떠는 분위기가 나오면은 그 안에서 뭔가 대화로서 재미를 풀어나가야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방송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참가자들이 그런 부분은 좀 떨어졌다. 물론 팬분들이야 그냥 어떤 얘기를 해도, 어, 재밌고 뭐 새로운 정보고 이런데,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되는 분위기는 아니니까 이번에는 조금 그냥 이 방송만으로도 새로운 사람이 볼 수 있게 배틀 형식을 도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이 싱어게인 시즌을 보시고 여기 참가자분들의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전 형식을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전 형식이 그냥 서로 담소 나누고, 어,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근데 어쨌든 방송국들은 이런, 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 또 싱어게인 원에 나오셨던 분들이 이후에도 지금까지 인기를 얻고 있지만, 특히 이무진님은 개인곡도 잘 되고 그렇게 해서 리무진 서비스라는 방송까지 하고 있는데, 고민이 있는 거거든요. 지금 아예 똑같은 거의 비슷한 포맷인 국민 가수는 시청률이 더 높은데 그 나왔던 분들이 화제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나마 싱어게인은 시청률이 더 낮지만 나왔던 분들이 이후에 활동을 할 때 더 유명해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더 서포트 하려고 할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그래야 힘을 오래 가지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싱어게인 본방송은 이렇게 잘 되고 높은 시청률로 맞췄지만 이분들이 이후에 활동을 할 때는 좀 더 확장력을 넓혀주어야 서포트가 되거든요. 방송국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번에 이 배틀어게인을 보면서 아 그래도 삼십 대, 이십 대한테는 조금 더 어필하려는 모습들이 보인다. 근데 그게 이제 주시청자분들은 조금 재미가 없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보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더 어린 연령층하고도 접점을 찾아내야 저 가수들이 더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앞으로 게스트분들도 조금 어린 친구들을 많이 부를 거예요. 저는 사실 아예 서포트를 하려면 리무진 서비스처럼 이분들이 이미 싱어게인 본방송에서는, 본 시즌에서는 사십 대 이상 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들을 많이 선곡했으니까 이 스핀오프에서는 게스트분들을 계속 아이돌, 핫한 친구들을 불러서 그 어린 연령층에게도 이분들을 어필하는 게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이제 방송이 너무 안 되고 주 시청자들을 완전 외면해버리는 거니까 제작진들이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여기도 이제 광고비 많이 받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 그 절충안으로 김기태님이나 김소연님이나 이렇게 좀 연령대가 많으신 분들한테 어필되는 분들은 그 흐름으로 가는데, 신유미님이나 이주영님 같은 분들로 좀 그런 이십, 삼십 대를 공략하는 음악들로 끌어갈 분위기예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방송을 보면서 그런 제작진들의 뭐 여러 사항을 고려해서 하는 부분은 결과가 정해지는 분위기는 있지만, 어, 방송가로서는 어쩔 수 없고, 음, 그런 시도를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최종 결과도 김기태님과 김소연님만 되게 점수를 많이 얻고 나머지 분들은 좀 많이 차이 나는 득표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 사십, 오십 대 이상 분한테 어필할 수 있는 캐릭터냐 아니냐가 싱어게인 주 시청자들한테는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김기태님은 어필할 수 있는 캐릭터였고, 김소연님은 완전 이제 딸 같은, 자식 같은 심정으로 어필할 수 있는 캐릭터였고, 윤성님도 그나마 나머지 분들 중에서는 본인들의 마음을 좀 투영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뭔가 감동을 얻을 수 있는 캐릭터였는데, 사실 그 외 분들은 그런 연령대 많으신 분들이 뭔가 감정이입할 요소가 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분들이 조금 힘을 내주셔서 이십, 삼십 대한테도 어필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왔다. 각자 어느 정도 어필할 수 있는 연령층들이 있지만 이주영님 빼고는 어, 약간 확장성이 있는 캐릭터들은 아니고, 이주영님마저도 본인 캐릭터가 보니까 되게 이제 활발한 분은 아니어서 확장성이 많지는 않겠지만, 어, 이런 분들이 조금 더 힘내주고 그러면은 이 유명가수전도 조금 더 제작진들이 고려한 그런 목표에 다가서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사실 싱어게인 본방은 이분들이 이렇게 경쟁을 하는 시스템이니까 제가 뭐 조언을 해드린다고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는데, 유명가수전은 서로 배틀이라고 하지만 배틀을 하는 사실 목적도 없고, 어, 그냥 공연을 하는 흐름이어서 제가 리뷰를 계속 하는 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송이 있다는 걸 이번에 리뷰를 한번 해봤고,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저는 뭐 이 무대들은 나중에 라이브 방송 때 그냥 같이 얘기하는 용도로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 안녕.